랭도 가즈아.
아이고, 파쇼 파따조님 <laughs> 오천 원이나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했다고요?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유, 감사해요.
것이 있어.
유튜브 보고 오셨어요? 이야, 유튜브 보고 오신 분도 계시네요. 방송하는 보람을 느낍니다. 잘 오셨어요. 이 판에 멋있게 한번 일 등 해봅시다. 첫 판이지만요. 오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아쉽게도 좋은 모습은 못 보여드렸지만 다음에 잘하면 되지. 가자. 이분 오랜만에 뵙네.
가라면
운명이 발목을 잡.
자가 사망했습니다.
짠다. 제대로 잡아놓은 시체가
아, 시셀라야?
이에요.
아, 시셀라는 안 된. 어, 씨발!
장관
아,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라고
와. 이제 힘들었던 나날 다 끝이다.
다음 근처에 있지?
수고했다.
목표를 확인.
대나무.
뭐라도 들었겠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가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디자인이 무숙이 팔이네. 아, 쫄았다. 아, 뭐야.
언제 또
칼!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언제 또
혈액형은 봉인하겠습니다. 다른 데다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 기도는 더 이상 낫지 않아. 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와, 키아라가 이기네?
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세개만 된 것 같은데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응, 내가 이기죠?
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.
미간을 조심할
삼 대 일이네.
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야, 친구들, 이건 좀,
쉬는 동안에도 긴장은 유지해야 해.
야, 이건 좀 불편하다.
여기서 안전 전략을 세워.
걸리면 얼마나
잘 가라. 적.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네.
항구 찍먹밖에 답이 없다.
아직 탈출할 마음은 없어.
아, 이 누구 있네, 씨.
잡동사니 투성인가? 타겟 확인. 다 아니란다면 어쩔 수 없지.
아, 이거 나갈 때 마주쳐야 되잖아, 이러면. 하... 쇼부? 근데 키아라한테 먼저 기습당하고 시작하면 너무 안 좋은데?
겁내지 마라. 잘 가라. 언제 터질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수고하셨고요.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목표물 확인.
도망갈 수 없어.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
언제 터질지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.
안 좋은 느낌이 들어. 목표물 확인.
생존자가 사망
지지!
승리했습니다.
잠시 좀.
아, 지도술 못 주워. 템창이 안 돼. 하지만 주워봐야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와, 아직 안 나왔구나. 와씨.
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묘비조차 없었어.
<laughs> 나 이미 다, 다 털린 줄 알았잖아. 개깜놀했어.
제대로 만들어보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건 꽤 괜찮은데? 적.
됐어.
아이고야, 피도 많다. 아이고야.
좋은 곳이군.
시 안 따여있지.
이제
시도 내볼까? 이 사람 바로 빼야겠다.
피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있네. 아, 빼겠습니다. 그냥 시간 아까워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저기서 싸우는 게 그냥 손해야.
사람들이
와우, 쉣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슈이치가 이겼어. 그 와중에.
뭐라도 들었겠지.
슈이치 못 봤나, 도지? 스태미너 회복은 없지만 통 자체가 크면은 괜찮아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리고 삼기공추는 진나빗으로 맞추겠습니다.
뭐라도 들었겠지.
이러면 체력은 적겠지만 어쩔 수 없죠. 이러고 이제 여기서 대나무를 두 개를 챙겨요.
저 훌륭한 자원이군.
감자도 캘라 했는데 아, 체력템을 만들 곳이 없네.
정상이 투성이인가?
하... 양문장밖에 안 남았어?
저쪽에 무장해뒀군.
아, 성당 항구가 동시에 다친다고? 큰일이구만.
뭐라도 들었겠지.
이걸 버리면 못 만들잖아. 빡대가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오케이, 너희들의 위치 다 확인했어.
좋은 곳이. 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.
그러게요. 도끼가 존나게 안 나오네 이번 판. 근데 이 정도면 됐어요. 음.
어느 무기든 비슷한 모양이지.
맛있게 후라이드 치킨 냠냠 쩝쩝.
목표물 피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일 분 삼십 초 안에 녹성칼 다섯 개를 찾아라.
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?
이 사람 왜 이렇게 피가 없냐?
타겟 확인. 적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간장되는 순간.
낫길 기도하라고.
아, 감카 있네. 존나 쪽팔리네. 아이씨. <laughs> 감카가 있잖아.
목표물
에이.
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이건 순식간이지.
일단 깔아. 여기서 못 때리잖아. 안 보여가지고.
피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생존 전략일 뿐이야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쟤 먹자.
보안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 서둘러 주세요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두 명 남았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지지.
승리했습니다.
작전 종료.
I don't know why, but I can't seem to get you off my mind. And I know it.